현재 완료의 강의를 거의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번 시간에 총정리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해보고 마치겠습니다. 현재 완료의 기본 글은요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have plus pp가 되겠죠. Pp라고 하는 걸 기본적인 과거 분사의 뜻, 수동과 완료 중에 수동의 의미는 잊어버리시고 완료의 의미만 생각해서 뭐뭐 되어진 상태를 지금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쉽게 현재 완료를 이해할 수 있다고 했죠. 현재 완료의 기본적 개념은 시간의 그래프에서 말을 하는 지금 이 순간보다 무조건 과거로 간다고 했죠. 이때 중요한 건 과거 어느 시점으로 가는 건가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. 즉 밝히면 안 된다고 했죠. 딱 하나 since가 붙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란 뜻일 때를 제외하고 말입니다. 일단 과거에 있었던 일이 지금 와서 보니 이런 상태더라 라고 하는 게 현재 완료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핵심이었습니다. 자, 이 핵심을 크게 나누면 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첫 번째가 뭐냐면 과거에 시작된 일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경우겠죠. 이를테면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.
I have lived in Paris for 3 years.
자, 내가 3년 전에 파리에 처음 이사 가서 지금 3년 동안 살아오고 있다는 얘기죠. 즉, 이 말은 지금도 살고 있다는 게 포함되는 경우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과거에 시작됐던 일이 그냥 과거에 끝나버린 경우도 있습니다. 선생님, 이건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까 현재 완료가 아니라 단순 과거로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만약에 과거에 있었던 일만 나타낸다면 요때만 알고 현재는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겠죠. 이건 단순 과거지만 현재 완료의 핵심은요, 과거에 있었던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상태가 변함없이 현재까지 쭉 이어져서 지금도 그런 상태다. 따라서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뜻입니다. 예문을 보면요.
I have repaired your broken computer.
자, 내가 너의 망가진 컴퓨터를 고쳐놨어란 뜻입니다. 고쳤어가 아니라 무슨 말인가 하면, 자, 과거에 고치는 동작을 시작해서 쭉 하다 고쳤겠죠. 여기서 끝났다면 단순 과거인데 고쳐놓은 상태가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금 보니 고쳐져 있는 상태다. 따라서 이 말의 핵심은요, 내가 고쳤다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고쳐놨으니 지금 그 컴퓨터는 정상적이다 라는 현재의 상황을 강조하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단순히 과거에 고쳐놨다라는 걸 강조하려면 단순 과거를 쓰는 게 옳겠죠. 요게 포인트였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지금처럼 과거에 있었던 일이 과거에 끝났는데 한 번이 아니라 몇 번 더 있었던 경우를 말할 수도 있습니다. 마찬가지 이것도 마지막에 있었던 경우에서 변함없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금 그런 상태다 라고 해서 현재와 연관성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. 예를 보면요.
I have read your book 3 times.
자, 저는 당신의 책을 세 번이나 읽었어요 라고 하죠. 한 번 읽었고 또 한 번 읽었고 또 한 번 더 읽었죠. 그래서 지금은 당신의 책을 거의 다 제가 암기하고 있어요. 내용을 잘 알고 있어요 라고 하는 현재 상황을 밝혀주는 것입니다. 이해가 되십니까? 현재 완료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쭉 정리해 봤습니다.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요. 자, 그럼 마지막 마무리하기 전에 이미 앞에 예문에서 몇 번 보여드렸습니다만 혹시나 질문하실 분이 계실까 싶어서 현재 완료의 의문문과 부정문 만드는 방법 간단합니다.
Have you seen my bag?
지금처럼 이 have pp에서 have를 말입니다. 조동사 개념으로 주어 앞으로 빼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have you pp 하면은 뭐뭐 한 적 있니? 너 내 가방 본 적 있니? 이런 말이겠죠. 그러니까 말하는 시점부터 과거 언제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. 하여튼 가방을 본 적 있니? 지금 없다는 얘기죠. 문맥상. 답변은 크게 두 가지 가능하겠죠? 일단 본 적이 있으면 간단하게
Yes, I have.
Yes, I have. 물론 이럴 땐 뒤에 뭐 어디 어디 있어란 말을 더 붙이면 좋겠죠. 물론 본 적이 없다면
No, I haven't.
No, I haven't 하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? 뭐 요게 바로 부정문인데 부정문 예문 하나 더 보면요.
I have not seen a ghost in my life.
자, have가 조동사 개념이라고 했으니까 have 뒤에 not 붙이면 됩니다. 나는 내 평생 귀신을 본 적이 없어. 이런 얘기죠. 물론 not 대신에 이걸 써도 관계없습니다.
I have never met him before.
저는 전에 그 남자를 본 적이 없어요. Never. 좀 더 강조한 느낌이죠. 전혀 본 적이 없어요. 이런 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현재 완료에 대한 마무리 개념 정리까지 끝냈습니다. 자, 수고하셨고요. 현재 완료는 말하는 시점 이전에 발생했던 일이 말하는 시점이 되니 이런 상태이다라고 해서 과거와 현재를 다 밝혀주지만 핵심은 현재에 있다는 것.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이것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넘어가서 다음 시간부터는 과거 완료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넘어갈까요?